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아이를 잉태하는 것만큼 경이롭고 신비로운 일이 있을까요? 생명을 품는 여성의 몸이기에 더욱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호받아야 할 텐데요. 임신과 출산을 가능케 하는 여성의 생리는 그래서 더욱더 잘 챙겨야 할 건강 요건입니다. 생긴 대로 건강톡톡, 오늘 첫 번째 주제로 생리와 두드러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생리와 두드러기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 강의를 통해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강의 들려주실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모셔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생리와 두드러기입니다. 두드러기 나는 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 두드러기가 정말로 그 원인을 찾지 못하면 너무 고통스럽고 잘 안 낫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제처럼 생리와 두드러기, 말하자면 생리와 연관돼서 오는 두드러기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생리를 잘 조절해주고 생리의 이상현상이 나타났을 때 이것을 치료해 주니까 그렇게 고통스럽던 두드러기가 치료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생리는 자궁 문제인데 두드러기는 피부 문제인데 어떻게 자궁을 조절해 주니까 피부 그 고통스러운 두드러기가 치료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을 이제 오늘 강의를 들어보면, 아, 이래서 생리를 조절해 주면 두드러기가 좋아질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생리의 중요성. 한의학에서는 진단을 할 때 생리의 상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 결혼하지 않은 여성들의 경우에는 아주 결정적인 병의 원인을 제공해 줍니다. 오늘 주제가 생리와 두드러기인데 두드러기의 원인을 결정적인 것을 제공해 줍니다. 두드러기가 너무 극심해서 10년, 5년, 2, 3년 두드러기가 하루 이틀만 나도 괴로울 텐데 이렇게 오랫동안 완고하게 잘 치료되지 않는 두드러기가 생리를 조절해 주니까 치료되는 경우가 있더라. 그런데 생리의 상태는 전신의 건강 상태와 깊은 연관이 있다. 생리가 정상적으로 나오고 생리가 통증이 없고 생리의 색깔이 아주 좋고 이런 사람이 건강한 사람인데 대개는 그렇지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생리의 상태를 보고 그 사람의 건강 상태도 알 수가 있고 생리의 상태를 보고 전신의 건강 상태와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전신의 건강이 어떠한 이상이 있는가, 어떤 이상이 있을 때 그 원인이 뭔가, 이런 걸 찾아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미혼 여성의 경우라고 그랬는데 아기를 출산하고 결혼한 여성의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미혼 여성의 경우에는 말하자면 그런 큰 변화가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생리의 상태가 그대로 그냥 건강하고 반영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여성이 결혼하고 출산을 겪고 또는 유산을 겪고 나서는 완전히 또 달라져요. 이거는 그때도 생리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 그 병의 원인을 찾아내는데 아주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특히 미혼 여성의 경우에는 아주 생리의 이상을 우선적으로 조절해 줘야 된다는 것이 한의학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실제로 임상에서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효과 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리의 중요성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생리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생리의 상태가.
생리의 한의학적인 관점. 한의학에서는 한과 열이라는 것이 찰한자, 열나는 거예요. 한과 열이라는 것이 병의 원인을 찾아내는데 굉장히 중요하죠. 차서 병이 올 수도 있고 더워서 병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한과 열에 따라서 생리가 사람이 열이 있는 사람인지 몸이 찬 사람인지는 생리의 상태, 선경이라는 건 뭐냐면 생리가 자꾸 땡기는 거예요. 후경이라는 건 생리가 자꾸 늦어지는 거예요. 아, 생리가 자꾸 늦어진다. 아, 몸이 찬 사람이구나. 생리가 자꾸 앞당겨요. 열이 있는 사람이구나. 또는 열을 많이 받았구나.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는 뜻이에요. 스트레스가 있어도 체질이 원만한 체질이라서 한해지고 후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생리가 점점 빨라지는 경우를 선경이라고 그러고, 이거는 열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생리가 점점 느려지는 것을 봐서 후경이라고 그러고, 아, 이 사람 몸이 찬 사람이구나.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당신 생리가 점점 빨라집니까? 점점 느려집니까? 이렇게 해서 한열을 찾아내서, 아, 열에 의해서 두드러기가 왔구나. 한에 의해서 두드러기가 왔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열에 의해서 소화장애가 왔구나. 한에 의해서 허리 통증이 왔구나. 이 생리의 한의학적인 관점은 한열, 그래서 생리가 빨라지느냐 늦어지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드러기뿐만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에서. 또 생리의 색이 굉장히 건강과 연관이 많습니다. 생리의 색이 묽은 것은 허증이에요. 생리가 나오는데 붉게 선홍색으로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물같이 이렇게 나오는 듯 마는 듯 한 사람이 있어요. 이건 굉장히 허한 사람이에요. 보호해 줘야 되겠죠. 보혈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럼 두드러기가 낫는 거예요. 그럼 병이 낫는 거예요. 피로한 게 없어지는 거예요. 생리색이 검붉으면, 그러면서 덩어리지면 이것은 혈열이에요.
열을 받은 거예요. 혈이 열을 받은 거예요. 피혈, 혈에 열을 가하면, 스트레스를 가하면 검붉게 되면서 덩어리져서 나와요. 그러면서 특징적인 건 생리통이 엄청 심합니다. 그리고요, 그게 심해지면 혹이 생깁니다. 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 덩어리 떼어내면 되느냐? 아니죠. 이거를 해결해 줘야죠. 그러면 생리색이 좋아지면서 덩어리도 자연스럽게 소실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생리색이 자주색으로 나온다. 이건 풍증이에요. 풍증. 굉장히 중요하죠. 풍, 바람 풍자를 쓰잖아요. 대개 이런 사람 보면 코가 붉어요. 또 생리색이 옅은 것은 기혈이 모두 허한 거예요. 두드러기 한약적인 치료. 두드러기 원인이 많죠. 많은데 가장 중요한 것은 특히 미혼 여성들의 경우에는 생리불순을 우선적으로 치료해 주는 게 중요하다. 생리가 늦어지느냐 빨라지느냐, 생리 색깔이 어떠냐, 검붉으냐, 그래서 덩어리가 지느냐, 생리가 묽게 나오느냐, 흐리게 나오느냐, 다 달라요. 그 다음에 두드러기를 치료하려면 위장장애를 치료해 줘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 몸을 피, 육, 맥, 근, 골. 겉에서부터 이 안에가 들어가면 안으로 갈수록 여기에 근골이죠. 근골, 근골, 근골. 이 바깥에는 피육이에요. 근데 이 피육이라는 거는 비위에 속해요. 요거는 간신에 속하고. 그래서 피육이 위주로 생긴 사람은 보면 부드러워요. 근골로 위주로 생긴 사람은 강직해요. 성격도 그래요. 체질도 그렇고. 그게 비위에 위장을 치료해주면 두드러기, 피육에 나타나는 건 두드러기 어디에 나타나요? 치료된다. 변비를 해결해주면 독기를 내보내는 거니까 독기가 쌓이면 두드러기가 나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바 있어요. 변비를 해결해 주니까 응급실을 13번이나 가던 여성이 두드러기 해결되더라고요. 말하자면 독기가 쌓여서 계속 두드러기가 올라오는 건데 이 두드러기만 가라앉히려고 그러니까 이게 가라앉아져요? 밑에서는 계속 독기가 쌓여 올라오는데 그게 대변을 소통시켜 주니까 응급실을 그렇게 자주 가던 여성이 싹 없어지더라고요. 변비가 그렇게 중요해요. 이 변비가 생기면요, 관절이 닳아버려요. 관절. 그 독기가 관절을 치는 거예요. 그만큼 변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대변이 원활하게 소통되는 거. 말하자면 잘 먹고 잘 배설해야 건강한 사람이에요. 밤에 심한 경우가 있어요. 두드러기가. 이것은 낮에 심하냐 밤에 심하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른 거예요. 이와 같이 생리와 두드러기는 연관이 아주 많아요. 생리와 두드러기를 전혀 생리는 자궁질환, 두드러기는 피부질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한의학에서는 전신의 연결고리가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리의 상태와 두드러기는 굉장히 연관이 많고 생리의 상태를 해결해 주면 바로 너무 극심하고 고통스럽던 두드러기가 한의학적으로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